네, 안녕하세요. 열정코인입니다. 녹화 진행하고 있는 현재 시간 2월 27일 오후 3시 40분 지나가고 있죠. 자, 어제도 보시면요, 요 캔들 보시면 비트코인이 연달아서 계속적인 하락을 했죠. 하지만 제 구독자분들은 당연하게도 늘 말씀드렸던 것처럼 단기 수익 챙겨 가셨고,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도 지속적으로 현금화 시그널 드리면서 개별 종목 손실 최소화하고 단기 종목으로 싹 갈아탔습니다. 자, 이렇게 누구와 함께 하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률은 계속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마찬가지로 당장 여러분들께서 수익 볼 수 있는 단기 코인인 바운스 토큰 살펴보기 전에 오늘 정보방에서 어떤 수익들이 나왔는지 적나라하게 다 오픈하고 빠르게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월 25일날 추천드렸던 STP 보시게 되면요, 시장이 3일 이상 계속적인 급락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요 STP는 제가 단기 급등 자리 완벽하게 잡고 시나리오대로 상승 나와주고 있죠. 그리고 정확하게 175원 매물대 부근 저항 맡아주면서 1차 수익까지 꽂아드렸습니다. 자, 정보방에서는요, 조금 더 저점에서 미리미리 잡아드렸고 보시다시피 30% 이상 수익 챙겨드렸어요. 자, 여기서 수익은 끝이 아니죠. 어제 영상에서 추천드렸던 요 바나도 마찬가지로 어제 추천드렸던 가격 대비 급등 나와주면서 11% 이상 수익 꽂아드렸습니다. 정말 어려운 시장 속에서도 저 믿고 따라오신 분들 단기 급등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제가 영상에서 늘 강조드리지만 하락장이라든지 조정장 속에서도 상승 나올 코인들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러한 하락장에 포기하고 시장을 떠나거나 무지성 존버는 절대 정답이 아니에요. 올바른 대응법이 아닙니다. 제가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는요, STP 그리고 바나와 같이 단기 급등 나올 코인들의 타점과 조정장 하락장 요거에 대한 실시간 대응까지 전부 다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아직 정보방 입장 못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확인해보시고요. 무조건 빠르게 입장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서두에 말씀드렸던 오늘의 단기 종목은 바로 바운스 토큰이에요. 자, 바운스 토큰 또한 제가 영상에서 2월 19일에 이미 실시간으로 타점 다 잡아드렸고 30% 이상 수익 챙겨드린 종목입니다. 자, 이번에 50% 이상 단기 급등 나올 굉장히 좋은 자리니까 이전에 못 잡으신 분들 이번 영상 무조건 집중해주세요. 제가 최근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바운스 토큰 정말 강한 거래량과 함께 하락 추세선을 돌파해준과 동시에 15,600원 매물대 지지를 받고 반등 계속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후에 제 시나리오대로 22,000원 매물대 저항을 돌파해주면서 현재 안정적으로 위쪽으로 이 22,000원 부근 위쪽으로 지지 안착을 해준 모습이에요. 때문에 이거 자체가 추가 상승의 발판이 일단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자리에서 숨고르기를 하다가 2차 시나리오대로 강한 추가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 과정에서 눈여겨볼 점은요, 이동평균선들 쭉 다 놓고 보시면 이 5일 빨간 색깔 5일 이동평균선, 요게 모든 중장기 이동평균선을 뚫고 올라와 줬습니다. 그래서 모든 중장기 이동평균선을 넘어주는 대규모 골든 크로스까지 완벽하게 형성했다라는 점, 정말 어마어마하게 강력한 상승 추세 전환을 나타내는 신호죠. 그렇기 때문에 바운스 토큰의 요 가능성을 뒷받침해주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단서예요. 마지막으로 거래량도요. 바운스 토큰 여전히 유의미한 거래량들이 꾸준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의 거래량은요, 절대로 개미들의 물량만으로 만들어낼 수 없는 만큼 세력들의 매매가 굉장히 활발하다는 근거가 되는 겁니다. 즉 현재 자리에서 한 차례 쉬어가면서 자리를 잡고 다시 한번 급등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는 자리라는 거죠. 자, 따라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러한 단서들을 토대로 다음 주요 매물대는 32,000원 부근, 요 매물대 여기까지의 우리가 단기 급등 수익을 또 한번 노려볼 수가 있고, 추가 하락이 나오더라도 장기 이동평균선들의 지지가 연달아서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손실 대비 수익이 좋은 손익비가 너무나도 훌륭한 매수 자리임을 여러분들 꼭 인지해 주시고, 폭발적인 상승이 이루어지게 되면 다음 매물대인 32,000원 매물대 돌파는 시간 문제이며, 그리고 전고점인 39,000원 이상도 폭등이 나올 수 있는 굉장히 매력적인 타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오늘 영상 집중해서 매매하시는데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철저한 분석으로 투자한 결과 3일 연속으로 시장이 크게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단기 수익 챙겨갈 수 있었던 거예요. 제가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는 이러한 단기 급등 나올 코인들의 모든 타점과 그 근거들까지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돈 한 푼 받지 않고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은 언제나 그렇듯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여러분 입장 가능하시고요. 어려운 시장 속에서 손실만 늘어나시고 있는 분들이라면 필히 입장하셔서 편하게 질문 주시거나 아니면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 바운스 토큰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열정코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